기조를 바꿔야겠다고 생각을 했고, 그 경영 기조를 바꾸는 데 있어서 상당히 큰 변화가 있을 예정입니다. 여러분들한테 항상 말씀하시는 숫자나 날짜, 시기 이런 거를 말씀 못 드리는 부분은 양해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또 하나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저희가 경영이 됐건 제품이 됐건 만두를 찍어서 만들어서 파는 회사가 아니기 때문에 즉각적인 결과가 나오기는 참 힘든 구조입니다. 뭘 하나를 바꾸고 싶어도 단계가 있어 절차가 있는데 그 절차가 꼭 우리만 그렇게 힘들게 끌고 가는 모습은 아닙니다. 절대로. 하나를 바꾸기 위해서는 1년이 걸리는 작업이 필요할 수도 있고, 정말 천운이 따르거나 뒷걸음질 치지 않는 경우 일주일 만에 끝날 수도 있지만 통상적으로는 상당히 긴 시간을 소요하는 업을 저희가 영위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정말 힘들지만 제 개인적으로는 역대급으로 자신감이 넘치는 시기인 것 같습니다. 그 자신감을 오늘 실질적으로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약간의 시차가 존재해서 그게 마무리가 안 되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작년 말 상황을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계약 관련돼서 상당히 많은 질책과 목소리가 있었고요. 현재도 그 부분이 여러분들 마음속에 상당히 많이 자리 잡고 있다는 걸 저도 알고 있습니다. 작년 말 상황은 고객들이 먼저 11월에 계약하자라고 저희한테 연락이 왔던 상황이었습니다. 일부 고객은 12월 내로 해야만 한다라고 저희한테 연락도 왔었습니다. 하지만 다들 아시다시피 작년 말에 자동차 OEM부터 시작해서 전지회사가 전부 중기계획을 전폭적인 수정을 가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수정이 가해지는 시점, 스타트 시점이 2024년부터였기 때문에 그네들도 계약 관련돼서 수많은 조항, 숫자 전부 다 바꿔야 되는 상황이 처해진 거예요. 저희가 나중에 하자고 얘기해도 저희는 솔직히 12월에 하고 싶었는데 11월에 하자고 했던 고객조차도 11월에 2주 전에, 계약일 2주 전에 연락이 와서 미루자, 12월에 해야겠다. 아직 계획이 다 완성이 안 됐다. 또 12월 말에 다시 또 1월, 1월 말에 다시 또 2월, 이렇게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문구, 조항, 바인딩, 수준 다 완료된 상황이고요. 단지 그네들의 중기계획에 입각한 숫자만 조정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희가 뭘 뭘 못해서 아니면 뭘 잘못해서 그래서 지연이 되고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작년에 왜 그런 얘기를 그러면 안 했냐? 예, 그게 엘앤에프입니다. 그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런 얘기를 하지 않기로 약속을 했기 때문에 얘기를 안 했습니다. 그럼 오늘은 왜 얘기를 하냐? 예, 이렇게 변할 거기 때문입니다. 예, 대구의 작은 회사로 시작했습니다. 가장 보수적인 지역에서 보수적인 초창기 경영진들과 또 뼛속까지 공돌이인 저와 같이 커나가다 보니 상당히 보수적인 회사였고요. 제일 첫 번째 가치로 신뢰 기반의 정도를 첫 번째 가치로 삼고 지금까지 운영을 해왔습니다. 절대로 그 신뢰 기반의 정도를 제 최우선 가치로 진행해온 저희의 과거가 잘못됐다고 말씀드리는 건 아닙니다. 그것 때문에 고객과의 신뢰도 쌓았고 현재까지 성장할 수 있었던 기반임은 확실합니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하지만 정도가 능사가 아니라는 걸 여러분들께서도 잘 아시리라고 생각합니다. 가장 알맞고 가장 적절한 게 오히려 답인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극도의 정도만을 고집하다가 오히려 이해관계자분들이나 저희 회사도 일부 손실을 볼 수 있고 손해를 볼 수 있다는 점을 크게 깨달아서 엘앤에프는 이제부터 강한 회사로 거듭나겠습니다. 첫 번째로 고객 포트폴리오를 전면 개편하겠습니다. 고객 포트폴리오 전면 개편은 작년부터 계속 말씀드린 건이었고, 고객 포트폴리오 전면 개편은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시간이 상당히 걸리고 상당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10년 동안 해도 성공하지 못하는 회사가 부지기수고 끝까지 실패하는 회사가 훨씬 더 많은 것이 고객 포트폴리오 변경입니다. 특히나 전기차의 부품인 2차전지용 소재 기업의 입장에서 고객 포트폴리오를 변경한다는 것은 뼈를 깎는 노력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작년부터 힘든 시점이지만 전 임직원이 다 같이 노력해서 고객 포트폴리오 변경을 정말 조만간에 여러분들께 가시적으로 설명을 드릴 수준의, 그리고 익히 예상 가능하시게 고객 포트폴리오를 변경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협상력을 전폭적으로 강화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엘앤에프는 앞선 기술력에도 불구하고 시장에서 상당히 가치평가를 낮게 받고 있다는 여러분들의 목소리 잘 듣고 있습니다. 그건 저희가 19년, 20년 힘든 시기를 거치면서 생존 키워드로 성장에 안착하기 위해서 수많은 노력을 하다 보니 어쩔 수 없이 겪어야 했고 지불해야 했던 비용이라고 지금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협상력 강화는 단지 고객이나 협력사 협상력 강화뿐만 아니라 대내외 이해관계자분들과의 관계 개선을 포함한 모든 협상력을 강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소통 강화입니다. 왜 이렇게 늦게 진행이 되냐고 많은 질책을 하셨는데요. 약간의 저희 회사가 완벽하게 준비해서 모든 일을 추진하려고 하는 경향 때문에 조금 그 점이 여러분들 마음에는 안 드실 정도의 지연은 됐지만 올해부터는 대외 소통을 최대한 강화해서 강한 엘앤에프로 거듭나도록 하겠습니다. 세 가지 말씀드렸고요. 그 세 가지가 올해를 지나서 turnaround 된 이후에는 업계에 유명해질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 세 가지에 대해서 얘기를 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들 언론에서도 많이 들으시고 저희 주주 간담회 때도 설명을 많이 들으셨을 텐데요. 2주 전에 제가 미국 출장을 다녀왔습니다. 미국 출장을 가서 자동차 회사 세 군데와 미팅을 진행을 했습니다.